안녕하세요. 드로닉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블루투스 리시버 JN09라는 제품인데요. 이 JN09는 총 3가지로 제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AUX 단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케이블, 충전식 케이블입니다. 네, 디자인은 one button 형태의 심플한 디자인이며 위쪽에는 AUX 단자 홀이 있고 아래쪽에는 충전식 케이블 단자가 있습니다. 무게는 7g으로 매우 가벼운 편이에요. 네, 이 블루투스 리시버 JN09의 배터리 용량은 130A 정도로 1시간 반 정도 충전 후 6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며 충전 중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 AUX 단자인데요. 이 AUX 단자는 블루투스 기능이 없는 차량이나 스피커 등등 블루투스 기능이 없는 제품에 연결하여 블루투스를 이용 가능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 블루투스 리시버 뒤쪽에 보시면은 이 뒤쪽에는 플라스틱으로 된 클립이 있어요. 이 클립을 이용해서 옷깃에다가 이렇게 걸치거나, 안 빠지죠? 옷깃에 걸치거나 아니면 가방에다가 이렇게 끼워도 굉장히 이렇게 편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을 할 때 바지에 주머니가 없어서 핸드폰에다가 이제 유선으로 이어폰을 이어서 이제 다니면은 굉장히 불편한데 이 리시버를 이용해서 이제 그 옷에다가 끼고 다니면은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JN09는 유선 이어폰이나 스피커들을 무선으로 사용하기 원하는 분들을 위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리시버에 연결하는 것만으로도 자신이 사용하고 있던 일반적인 유선 이어폰이나 유선 스피커를 무선 이어폰, 무선 스피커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비싼 무선 이어폰은 구매가 망설여지는데 JN09 리시버를 이용하여 저렴한 값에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며 이로 인해 추가 비용이 최소화됩니다. 또한 JN09는 마이크를 탑재하고 있어 핸드폰을 쓰지 않고 리시버 버튼을 눌러서 통화가 가능합니다. 네, 이 버튼 보이시죠? 이 버튼을 이용하시면 통화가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유선 스피커를 JN09 리시버를 이용하여 무선으로 음악을 틀어보겠습니다. 일단 이 리시버 위에 있는 AUX 단자에다가 AUX 단자를 이어준 후 스피커에다가 연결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됐으면은 음악을 한번 틀어볼게요. 아, 예, 음악 잘 나오네요. 네. 이상 드로닉스 블루투스 리시버 JN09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